잠깐만요. 여기 계시는 분들은 아마 저를 알 겁니다.
맞춰내 보이소.
추진에서 아시지? 제가 작년 그 이월달, 삼월달에 제가 어쨌든 간에 주민협의체를 만들어 가지고 일을 했습니다. 일을 했는데 이게 어쨌든 간에 처음에는 잘 갔습니다. 잘 갔는데 지금 여기서 우리 박상엽 씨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 저도 좀 깝깝해요. 서로 불신 속에서 뭔가 서로 인정을 안 하려고 하고. 그럼 이렇게가 어떻게 하는 그럼 저 가지 말까요? 그러면 제가 현수막도 걸까요?
가지 마시다. 가지 말고 엎으시더구만.
제가 현수막도 동의해 줄랍니까?
말을 해도 좀 가려가면서 누구 올랐다. 말을 집단으로 올라왔다.
그런 내용가
자기는 대리로 정났단 말이야.
추진위원님, 추진위원님들이 여기에 주인이십니다.
어머니, 어머니 조금만 앉아 계세요.
지금 주인이 지금 이렇게 퇴장을 하시면,
그러니까 권한을 갖고 계시면서 권한을 갖다가 왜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왜 사용을 안 하실라 그래요?
좀 조용히 합시다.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지금 발언을 하고 계시니까 잠시만요.
우리
좀 조용히 해 주십시오.
우리 저 권한 대행님 계시지?
근데 저 주민한테 이게 알리시면은 주민여러분들은
저는 저 저는 저 이제 면이 좀 있는가 뭐 제가 기억을 잘 못해가지고 어쨌든 제가 이거 지금 해임되고 나서예 세 번째 올라왔거든요.
이게 실질적으로 이래 되는 인간이 해임되고 하니까 주민들이 미안한 감을 알아야 돼요. 잘못한 경우를 내로남불이잖아, 내로남불.
이번 처음이었습니다. 그러면 권한 대행으로 이걸 갖다 이임을 받았다 아닙니까? 해임이 되고 어쨌든 인정을 하기 싫든 하고 싶든 간에 위원장이 이임을 해가지고 받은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하고 싶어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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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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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열받는 그런 거는 빼고.
아니 그러니까 예. 아니 그래 제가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권한 대행 되신데 여기 오셔가지고 처음에 이걸 자리를 잡고 지키고 계셨으면은 저는 한 반이었거든요. 그래야 중심이 잡히니까. 제가 이제 추진위원들 약간 이제 불신하는 경우가 우리 상엽 씨가 아까 뭘 갖다 자꾸 서로 이제 의심을 하면서 이게 진행이 잘 안 되는 것 같고 자꾸 힘이 한쪽으로 기우는 것 같는데 제가 협의체 구성을 해가지고 갔을 때 잘 갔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에 조건이 뭐냐면은 이유관 위원장이 조합장 안 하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진행가는 과정에 어느 순간부터 조합장 나가는 쪽으로 이게 기울면서 이게 사달이 난 겁니다. 그거를 추진위원님들이 인정을 해 주셔야 돼요.
맞습니다.
분명히 그런 걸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어떤 그걸 무시를 하고 진행을 계속 끌고 가면서 협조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해임단 쪽으로 주민들이 많이 동의를 갔습니다. 그럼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놨는데 그게 왜 그러냐? 모든 일을 진행할 적에 제가 이게 아닙니다, 아닙니다 분명히 얘기했는데도 선거관리위원회 공고하는 문제로부터 보궐선거 건으로부터 어떤 이런 문제점들이 자꾸 나오는데도 아니고 화성 돈 돌리주는 건도 분명히 이게 변호사 자문을 두 군데 받았다 했는데 그거는 나는 돌려주면 안 된다 했는데 돌려줘야 된다고 추진위원들이 전부 다 거수로 하고 서면 결의서를 하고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럼 저는 왜 그때 돌려주면 안 된다고 했습니까? 변호사 자문을 받았다. 그러면 그 변호사 자문이 엉터리다 나는. 보자니까는 보여주는데 두 군데 받았다 했는데 한 군데밖에 안 받았어요. 그러면 추진위원들이 그걸 확인을 하고 그러면 이걸 그 서면 결의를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그 고원이라는 그 저뭐가 변호사 자문 받은 데가 지금 진명에 그거 문제 생긴 진명의 그 고문 변호사한테 자문을 받아가지고 두 군데 받았다 하는데 두 군데도 아니고 한 군데밖에 안 받았어요. 그래놓고 왜 돈 돌려주자 한다고 추진위원들이 그 동의를 해주고 있어요. 그걸 왜 동의를 해줍니까 그게? 그런 식으로 동의를 해주고 아무것도 옳고 그른 거 구분도 모르고 동의를 하고 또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 조합장을 안 나온다 했으면 그러면 막대한 어떤 조치를 취했으면은 해말이나 그만큼 주민들이 동의를 하지 않고 그걸 끌어 저, 저, 저 동의서를 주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걸 추진위원들이 막지를 못하고 서면 결의서를 가지고 모든 걸 가지고 동조를 하면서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해가지고 이 사단이 됐는데 여기서 누구는 뭐이기 때문에 나쁘다, 누구는 뭐이기 때문에 서로 불신을 통해서 서로 의심을 하고 이게 합의 안 되고 이런 과정에서 이거는 저는 진짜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조합을 갈 거냐 안 갈 거냐? 갈 것 같으면은 추진위원들이 움직여야 됩니다. 추진위원 역할을 안 하고는 안 됩니다. 이거는. 그러면은 추진위원들이 그럼 앞에 움직이도록 일을 하도록 도와줘야 되는 거는 맞아요. 맞는데 서로 그러면 이제 불신. 왜? 박상엽 씨 얘기 들어보면 나도 또 답답해요. 진짜. 가까이 살지만은 난 그 얘기가 답답함이 뭐냐면은 여기 있는 사람 다 나가고 뭐 해라 누구 못 믿는다. 그러면 나는 내 개인적으로 이야기할게. 저는 방향규 중에 동의는 해주지만 나는 지금 진행하는 거 나는 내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뭐냐? 그러면 내가 추진위원들 나도 지금도 못 믿어요. 왜? 뭔가 구분이 안 된 상태에서 공과사가 구분이 안 되고는 무슨 애가 뭐, 뭐 집단으로 이래가지고 우리가 뭘 한다. 아까 누가 좀 많이 내려놓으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진짜 내려놔야 돼. 내려놓지 않고 한쪽으로 어떤 치하치, 치우친 어떤 그 시각을 가지고 일을 진행을 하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나는 못 믿어요 또 그게. 그러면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러면 추진위원이 없어서는 안 되니까 추진위원들이 일을 하시도록 하되 뒤에서 그러면은 받쳐주는 어떤 역할을 하는 분들이 뭐 어떤 그걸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받쳐주면서 진행을 해주고 이래야 돼야 되는데 이걸 갖다가 서로 불신하면서 이건 안 된다 이런다. 우리 추진위원회 가야 된다.
근데 추진위원들이 가야 된다 하면 저는 가야 되는 거 맞아요. 맞는데 저는 안심을 못해요. 왜? 아까 얘기했지만 어떤 진행들이 서로 하나도 이게 옳게 그걸 갖다가 분석을 안 하고 그냥 거수기라고 돈 손만 멜라 하니까 저는 불신 간다 이 말입니다. 이 부분을 저 얘기가 어느 한쪽적으로 편향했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걸 명심해 주셔야 돼요. 추진위원분들은. 진짜입니다. 우리 주민들의 재산권을 전부 다 이임받아가 있는 분들이 어? 서로 하나도 검토를 안 하고 변호사 자문 두 군데 받았다고 흔드니까 두 군데 받았습니까? 한 군데밖에 내가 감사한테 물은 게 한 군데밖에 못 받대. 나도 내한테 한 군데밖에 안 줬어요. 그래놓고 거기서도 두 장을 흔들었습니다. 두 군데 받았다고 자문. 돈 안 돌려주면 큰일 난다고.
그리 불신해 기다려.
이런 식으로 하는데 내가 어떻게 그 신뢰가 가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 추진위원분들은 좀 앞으로는 이걸 갖다가 우리 주민들이 재산권을 이임받았으니까 역할을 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다고 좀 안 그랬다 그러는데 지금 위원장이 그렇게 조합장 나는 안 나갈 게 있다고 현수막 끄고 선언을 해놔놓고 중간에 와서 욕심을 부리면서 어떤 행위를 하는데 이거는 문제가 있다 하는데도 아, 절대 안 그렇다 안 그렇다 하다가도 결국 이게 뭡니까?
아이 가라 가라 좀 사람 찌찌지 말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추진위원분들은 앞으로 이거 이제 안 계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이 부분은 진짜 진짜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 뭐 이상입니다.
내가 간단하게 제안을 하나 할게요.
네.
저 우리 박상엽 씨하고 양미경 씨가 예, 양쪽에 약간 대립적인 좀 이 뭐냐 공고 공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러면 십이월 이일 날 우리 박상엽 사장님이 그 조합 설립 추진회 추진 소집 공고를 했잖아요. 이일 날 양미경 씨가 얘기한 부분, 박상엽 씨가 얘기한 부분을 디테일하게 한 번 더 의논을 해가지고 안건이 나온 거 서로 서로 이렇게 저쪽에 또 몇 분 참석을 어서보로 참 추진 회의하고 어서보로 참석을 시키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일지 몰라도 그쪽에 저 발언권 있으신 분들 몇 분 어, 서류상 정리해가지고 참석시키면 저는 찬성해요. 그때 추가를 의논해서 결정하도록 그렇게 합시다. 자꾸 얘기해봤자 시간만 가고.
자, 제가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박상엽 씨, 이번에 이호관 전 위원장님께서 저랑 약속을 앞전에 하신 게 있습니다. 직원을 구하실 때에 예, 같이 사이트에 올리자 그 얘기를 하셨는데 이호관 전 위원장님의 카톡 내용에 모 업체 사람으로 보이는 사람이 이력서를 일곱 장을 넣어주셨어요. 그러면 직원을 구하자고 하시는데 추진위원들을 신뢰할 수 있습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추진위원들을 믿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서로 공정을 위해서 사람을 새로 뽑자고 하는 기준이었습니다. 그죠? 누구 편도 아닌, 우리 쪽 편도 아닌, 이쪽 해임단 소집 발의서 이쪽의 편도 아닌 사람들이 자, 공개적으로 예를 들어서 추진위원회에서 나라장터에 올리든 어떠어떠한 사람을 채용을 올릴 거 아닙니까? 그죠? 올리는 거에 대해서 두 분은 개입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추진위원회에서 정한 내용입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추진위원들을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건데, 자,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아니, 아니, 제가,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예.
저는 모르겠습니다. 개인의 카톡에 어떤 업체에서 이력서를 일곱 장을 이호관 위원, 전 위원장님한테 보내주셨어요. 근데 본인은 공고를 해서 직원을 뽑았다고 합니다. 그럼 이것은 어떻게 된 일인지, 자, 그거에 대한 불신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추진위원회에 대한 불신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가자는 거잖아요. 함께 가려면 추진위원회가 중심이 되되 저희가 같이 갈 수 있는 방안을 찾으셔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닌가. 왜? 직원을 구해서 삼자를 여차 그러는데 삼자를 구한 사람이 업체에서 이력서를 보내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것을 또 추진위원들이 오케이를 하셨죠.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추진위원님들이 에 대한 신뢰가 깨졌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칠십팔 퍼센트의 동의율, 그것도 깨졌죠. 그리고 오 차 추진위원회 이게 위법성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저희들 말을 인정을 안 하셨죠. 그래서 칠 차에서 빠꾸를 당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불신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지금 한 번 더 믿어달라고 하시는데 저희들은 어떤 근거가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서로가 함께 갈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자고 이 대화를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과거사부터 시작해서 쭉 지금까지 다 얘기가 나왔어요. 가슴에 담았던 얘기 다 하시는 거 다 좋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렸죠. 지금 주민들의 재산 증식, 조합 설립이 우선입니다. 지금 카운트, 카운트다운이 됐는데 서로가 한 발짝도 양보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 쪽 입장에서 왜 해임총회가 진행되었는지에 대한 신뢰를 주셔야 되고, 한 번 더 우리가 이런 부분을 양보할 테니 그러면 이렇게 함께 가자, 이런 제안이 없으세요.
아까 사무원건에 대해서 위원장님하고 상의를 하셨다 했죠.
네네.
거기에 대해서 추진위원이 상의를 안 했습니까? 왜? 그때는 이 화합을 하기 위해서 합의하는 중에 나왔던 얘기 맞습니까?
아닙니다.
그 얘기가 아닙니까? 그때 우리가 화합하면서, 아니 잠깐만요.
자, 화합이 아니고요.
제가 얘기를 할게요.
예.
제가 질문하면 기다 아니다만 대답만 해주세요.
네, 예.
제가 알기로는 그때 당시에 자, 우리가 간담회 때 여기서 팔, 간담회 했을 때 누구하고 얘기해가지고 논의 중에 그 사무원 때문에 난리가 한번 난 거 기억나십니까?
네. 네. 사무원 때문에.
예, 예. 사무, 아니, 사무원 일하는 사람을 새로 구하는 거에 대해서.
예, 예. 난리가 났죠.
자, 본인이 화를 내고 언성을 높이고 했던 기억이 나십니까?
예. 예, 예.
자, 그때가 어느 때였습니까?
그때가 공고를 했다고 했답니다.
자, 공모를 어느 부분에서 몇 분이서 그걸 얘기를 해서 어떻게 구하자고 얘기를 했습니까?
이유관 전 위원장님께서 이유관 씨가 공고를 올려서 직원을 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그 전에는 뭐라고 하셨냐면 같이 상의를 해서 추진위원들에게 물어보겠다.
일방적으로 한 겁니까? 아니면 같이 얘기를 했습니까? 아니, 같이 얘기를 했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틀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벌써 공고를 해버리셨어요. 인터넷상에. 자, 그런데 아, 진짜 공평하게 공고를 했구나라고 생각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업체에서 일곱 명의 이력서를 보내주셨네요. 카톡으로 친절하게. 이 중에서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추진위원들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자, 저도 말을 할게요.
자, 그 신뢰를 보여달라는 건데, 예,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인의 얘기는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는 거니?
예,
자, 사무장, 그 사무원인지 사무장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그 구하는 사람이 무슨 사람이었습니까?
삼원이었습니다.
사무원이었습니까?
예,
자, 그러면은 제가 그 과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 과정이 우리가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자, 이런 화합하는 존재하에 그러면 서로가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해서 일을 쓰기로 해서 둘이 상의를 했습니까?
네,
안 했습니까?
했습니다.
했습니까?
예,
자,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느 누가 들어오는지는 나머지는 모르는 겁니다. 자, 그, 그러면은 거기에 그 안건을 태워서 거기에 올라온 사람이 채용이 되겠죠. 그죠? 제가 말하는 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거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두 분이서 의견을 나눠서 두 분이서 어찌됐든 간에 저희들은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날 당시에 그 건에 대해서 상원 건에 대해서 박영조 씨가 화를 내면서 약속 어겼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네, 맞잖아요.
저 기억합니다. 그 부분은 정확히 기억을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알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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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용인즉 그랬었고, 이호관 씨가 그 사람을 뭐 그쪽에 어떤 연문, 연륜이 있는 일곱 사람인지 뭔지는 모릅니다. 그것은 박영주 씨가 하는 얘기라고 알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제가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리고 왜 제가 제 개인적으로 화가 나는 부분은 아니 아니 잠깐만요.
제가 내일 그 전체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 부분은 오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뭐가 만든?
제 개인적인 겁니다.
예.
자, 여지까지 박인준 씨가 해온 일들 중에 뭐든지 다 일방적이었습니다. 자, 먼저 해놓고 나서 그 뜻에서 합의를 봐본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자, 오늘 제가 이 영상 녹화 마음대로 하시는 거 괜찮아요.
예.
좋아요. 제가 카톡방에 박인준 씨한테 뭐라고 올렸습니까?
뭐라고 올렸습니까?
보십시오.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자, 제가 이, 이거에 대해서 정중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봤습니다. 예.
자, 이것은 상황이 어떻게 전개가 될지 모르니 좀 양해를 부탁드린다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주민들도 이렇게
거기에 자, 아니 제 말뜻은 그게 아닙니다.
올려달라잖아요.
그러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 거기에 답변을 주시든지 제가 왔을 때 이러이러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라고 답변을 주시든지 이 한 번의 내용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까지 박인준 씨가 진행해온 저 날짜 삼십이라는 날짜 저거 누가 정한 겁니까?
예, 예. 예, 예. 예. 이거요?
소집 발의단 예고에서 박인준 씨가 개인적으로 정해서 저렇게 공고 붙인 거 아닙니까?
아니, 총회를 빨리 진행하자는데 문제가 있습니까?
추진위원하고 상의 아니 아니 제 말은 자,
아니, 총회를 진행함에 있어서 이 창립총회는 주민들의 염원입니다. 이 염원을 왜 내년으로 넘기려고 하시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자, 그리고 구 차 추진위원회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십 차 추진위원회 왜 십 차까지 가야 되죠? 구 차에서 끝내고 바로 창립총회가 잡힐 수 있는 안건을 지금 왜 중복된 안건이 올라오고 일 호 안건으로 직원을 구해야 되고, 자, 그래서 십 차를 또 해서 또 내년으로 넘긴다. 자, 그렇게 따지면은 저희 창립총회 소집 발의단이 저희는 이십오 일을 잡았습니다.
제가 아까
자, 그러면 자, 그렇다면 제 말도 들어보십시오.
자, 제 말뜻을 들어보십시오. 자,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왜 일방적으로 그렇게 하냐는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박상엽 씨 얘기를 많이 들었고요. 자, 그런데 갈 수 있는데 왜, 왜 권한도 없는 자가 조합 설립 동의서를 은행에 감추셨나요? 그것도 그 여섯 명의 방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자, 첫 번째, 차종철 씨.
말이 안 돼요.
두 번째, 그렇게 계신 분들 여섯 분이 수고하셨습니다. 보안에, 보안을 지-, 잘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게 추진위원들이 지금까지 보여준 신뢰입니다.
그래도 농땡이만 배워가지고
자, 그래서 지금 주인, 추진위원들이 주체가 되시고 저희들이 같이 업무를 도와드리겠다는데도 왜 창립총회를 안 가시려고 하는 겁니까?
그래가
안 간다는 게 아니라 추진.
자, 한 발짝 물러나시면 안 되나요? 주체가 되시라고 하잖아요.
농땡이를 배우지 말고 돈도 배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그러면 이해를 안 하십니까?
농땡이를 배우지 말고.
그게 왜 제가 일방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계산상에 이십오 일이 창립총회가 이루어질 수 있는데 왜 그거를 내년으로
똑같이 일방적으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아까 이야기는 깨끗하지 한 들어보니까
넘기려고 하시는지, 그거에 대한 진짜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시간 벌기라니까.
신뢰가 안 가는 행동을 하니까 지금
제가 제 생각이 이상한 건가요? 이십오일 날 창립총회를 열 수 있는 날 있는데 왜 안 하십니까? 자, 그렇다면 추진위원회가 주체가 되시고 하나 쪽은 저희들도 지금까지 같이 고생을 했잖아요. 같이 고생을 했으면 서로가 서로를 감시체제를 만들어서 안전존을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닙니까?
제가 아까 제안을 드렸잖아요.
적어도 추진위원들이 신뢰를 가지기까지는.
추진위원들이 그렇게 할 수 있게 그럼 신뢰를 믿음이 안 가면 계속해서 진행을 하셔.
그래서 올라오세요.
자, 그렇게 하시고 새로 사람 뽑아서 공정하게 그리 일을 진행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올라오셔서 예. 그 사람을 뽑았는데 뽑아야 되는데 앞전에 보여준 신뢰가 업체로부터 이력서를 일곱 장을 받았지 않습니까? 이거를 또 믿으라고 하는 얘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사람이 직원을 뽑아.
왜 공평하게 자꾸 하자는데도 그렇게 자꾸
그러면 신뢰를 좀 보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못된 거는 배우면 안 돼.
예? 신뢰를 좀 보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먼저 좀 보여주세요.
아니, 지금까지 신뢰를 못 보여주셨잖아요.
먼저. 자, 지금까지 저 소집 공고 발의자 대표에서 저 선관위 모집 공고 낸 것조차도 일방적인 거 아닙니까?
일방적이라고요?
자,
저희는 창립총회의 소집 발의자들입니다. 자, 소위총회 소집 발의자가 도정법에도 나와 있죠. 절차법이죠. 자, 정식으로 소집을 해서 선관위를 저희가 통과시켰나요? 추진위원들이 통과시켰지 않습니까? 근데 왜 공고를 안 하십니까?
공고를 하려고 구차 추진위원회 안건에 올라와 있다 아닙니까?
안 했으니까 저희가 붙인 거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정상화를 시키기 위해서 얘기를 하시지 않은데 무조건
자, 대행자께서 자, 공문 못 받았습니까? 아니, 공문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공문요?
자, 소집 저 발의자들, 저 정연학 씨가 저 대, 대행자께서 공문 받으신 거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다. 못 받았습니다.
전혀 못 받았어요.
확인해 보십시오. 와 있잖아요.
자, 여기에 두 분이 계십니다. 아, 자, 양명 씨 받았습니까?
아니요, 전혀 못 받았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맨날.
거짓말을
맨날 하는 게 거짓말입니까?
아니, 아니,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요즘에 허리가 아파서 집에 있습니다. 근데 우체국 아저씨를 매번 봐요. 근데 정연아 직무대행자님한테 받은 서류가 없어요, 저는.
저도 없어요.
자, 그러면은 그 부분은 확인을 한번 해서 답변을 드릴 거고,
네.
예, 예.
네, 네. 네.
저희 쪽에서는 분명히 보낸 걸로 인지가 돼 있습니다.
아, 어, 그, 저는 안 받았어요.
예.
그리고 그 부분은 제가 아니 잠깐만요.
그러니까 저희 발의자가 한 명이라도 받았다면은 얘기가 있었겠죠.
자, 오늘 주민 방에도 제가 카톡방에 올렸습니다. 그 내용을.
그 내용을 발의자가 올렸습니까?
제가 올렸습니다.
그렇죠.
그 내용을.
예.
그럼 발의자가
받은 사람이 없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받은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는 나중에 확인을 한번 재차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추진위원 사무실을 추진위원회에게 돌려주시고, 자, 원하시는 게 있으면 도와주세요.
네, 하십시오. 지금까지 보여준 신뢰가 아까도 추진위원님께서 얘기하셨죠. 이제 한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같이 좀 가면 안 되겠습니까? 안 됩니까?
그래서 같이 하자는 겁니다.
안 됩니까? 됩니까? 안 됩니까?
아니, 그러면은 저희가 원하는 것도 들어주세요.
들어드리잖아요.
제가 말씀한다
추진위원회 저희가 창립총회를 일단 접고 추진위원회에서 의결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드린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럼 당신 저쪽 넣으면 될 거야 이거.
무조건 다 물러나라고요?
물러나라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다 신뢰를 줬습니까?
새로 뽑아서 일을 하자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신뢰를 줬습니까? 그러면 상대방이 마음의 문을 열 때까지 시간을 주셔야 되잖아요. 아닌가요?
일하는 모습을 보여 마음을 열죠.
자리를 비워줘야 일을 할 거 아닙니까? 다 이런 일을 일을 하자는 겁니다.
자리 사무실 없을 때 못했습니까? 사무실에 있을 때 뭐 했습니까?
자, 이걸로 회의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